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제가 꼭 사용해보고 싶었던 마이크인데요. 블루 예티 마이크입니다. 가격은 10만원대로 나온 제품이지만 꽤 고성능의 제품이거든요. 예티라는 뜻을 찾아보니까 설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실제 박스에도 보면 설인 모양의 아이콘들이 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구성품은 간단한데 제품 본체랑 스탠드 그리고 USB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 처음에 딱 꺼내봤을 때 엄청 묵직합니다. 무게가 좀 나가거든요. 받침대도 무게가 좀 나가는 편이고 상단에 있는 마이크도 조금 무게가 나가요. 이 제품은 분리도 가능하고요. 또는 스탠드를 다른 것도 바꿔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안쪽에는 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3개의 캡슐 마이크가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앞쪽으로도 수음하고 좌우 또는 뒤쪽으로도 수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를 바꿔서 사용 가능한데요. 마이크로 말을 하다가 가끔은 음소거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여기 있는 버튼 눌러서 음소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를 통해서 말을 할 때 내가 잘 말을 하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한데요. 그 모니터링을 아래쪽에 있는 단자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헤드폰 단자가 있는데 헤드폰 단자를 통해서 소리를 듣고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노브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USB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여기 USB 케이블 꽂고요. 반대쪽에 나온 이 USB 단자를 PC에 연결하거나 또는 노트북에 연결하거나 연결만 하면 바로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프로그램을 설치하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사용돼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게 고정하는 부분이 양쪽 볼트를 통해서 고정이 되는데 이거를 본체를 잡고 단단하게 고정시킨 상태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게 좀 풀린 상태로 사용하면 갑자기 탁 뒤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무게 때문에. 그럼 여기 부딪히면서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 단단히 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체를 잡고 고정하시는 게 좋아요. 뒤쪽에도 두 개의 노브가 있습니다. GAIN 값을 조정하는 부분이 있고요. 좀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싶을 때 변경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4개의 픽업 패턴을 변경하는 노브가 또 있습니다. 여기 그림이 자세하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맨 앞쪽에 있는 게 단일 지향성 모드인데 이게 제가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앞쪽 부분을 통해서 가장 수음을 많이 받는 건데 그러니까 주변 부분, 좌우 측면 부분이랑 뒤쪽에서 들어온 수음을 좀 많이 줄이고 앞쪽에서 말하는 것만 많이 받아들이는 모드입니다. 무지향성 모드도 있는데요. 이거는 모든 방향에서 다 수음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균등하게 다 수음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소리도 중요하지만 주변에서 들리는 그런 소리도 중요하다고 생각될 때는 다 똑같이 다 받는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지향성 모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앞쪽과 뒤쪽에서 들어온 소리를 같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를 앞쪽에 두고 양쪽에서 같은 사람이 서로 말을 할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모드이고요.
스테레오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전면과 측면 사운드를 이제 그대로 수음을 하고 다 받는 겁니다. 그래서 ASMR 같은 거 할 때 자주 사용되는 모드일 것 같아요. 실제 설치를 해봤습니다. USB 케이블만 연결하면 되니까 설치는 엄청 간단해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게 잘 수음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헤드폰을 지금 연결을 시켰습니다. 소리를 들어보기 전에 방향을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더라고요. 여기 보면 블루라고 로고 있는 부분을 통해서 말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앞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방송 같은 거 할 때 제가 만약 이렇게 서서 말을 한다고 치면은 이 로고가 앞에 안 보이잖아요. 옆쪽으로 카메라를 찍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보여주겠다고 방향을 이렇게 돌려버리면 이렇게 보고 말을 하겠죠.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떻게 보면 마이크 방향을 무시하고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음이 정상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 생각하면 로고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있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지금 단일 지향성 모드를 설정해 놓고 제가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앞쪽에서 말하는 소리가 제대로 들어가고 주변 사운드는 수음을 좀 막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쪽에서 말을 할 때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녹음되는 걸 원할 때 또는 강의를 하거나 뭐 방송 같은 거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이고요. 제 경우에는 주변에 PC가 있고 PC에서 팬소음이나 뭐 이런 소리들 좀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소리들을 이제 억누르는 거죠. 소리가 안 들어오게끔 하고 목소리만 제대로 전달되도록 하는 모드입니다. 제가 말을 하면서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진짜 깨끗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리가 좀 멀어지면 좀 뒤에서 해볼게요. 그러면 앞쪽에서 말하는 것보다는 좀 소리가 좀 작게 들어가죠. 근데 조금 앞에서 이야기하면 깨끗하게 잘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이크를 막 앞에다 놓고 말을 해야 될 정도는 아니고요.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한 30cm 정도 해서 말을 해도 깨끗하게 잘 수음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무지향성 모드로 설정해 놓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제가 말을 하는 것과 이제 측면 부분의 소리가 그대로 다 똑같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봐도 지금 팬 소음이 느껴져요. PC에서 들려오는 이렇게 팬 소리, 아까는 들리지 않았던 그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변부의 소리가 중요할 경우, 예를 들면 카페 같은 데 가서 주변에 다 들리는 그런 카페 소리, 일부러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죠. 그런 소리를 이제 수음을 하고 싶은 경우라면 이 모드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은 뭐 특정한 모드 아니면은 자주 사용할 것 같지는 않긴 해요. 근데 만약 예를 들면 뭐 밖에 나가서 주변 소리를 많이 담아오고 싶다면은 뭐 사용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양지향성 모드를 써보겠습니다. 앞쪽과 뒤쪽에서 들어온 소리만 제대로 넣고 이제 측면 소리는 많이 줄이는 겁니다. 뭐 인터뷰를 하거나 뭐 스트리밍 할 때 앞뒤로 사람이 서서 이야기할 때 마이크 한 개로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이고요.
말을 해보니까 아까 그 무지향성 썼을 때보다는 이제 주변 소리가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측면에서 들어오는 이 팬 소리가 많이 적게 들어오는 느낌이 들고요. 대신에 이쪽에서 소리가 들어오는 게 그대로 들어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박수를 치면 지금 잘 들리죠? 네, 조금 줄어들고, 네, 이렇게 치면은 소리가 콱 들리네요. 네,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다시 커지죠. 이번에는 스테레오 모드를 사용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하면 앞쪽 부분과 측면 사운드를 이제 풍성하게 넣는 겁니다. ASMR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인데요. 뭐 연주를 한다거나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모드예요. 측면 사운드도 중요할 때 제가 말을 해보면 소리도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들어가고, 네, 이쪽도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오른쪽에 들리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제가 지금 바로 앞에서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 공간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앞쪽이랑 뒤쪽이랑 왼쪽 오른쪽 이런 소리들이 중요할 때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 그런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진동도 좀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금속 받침대를 사용해서 무게를 눌러서 이제 진동을 최소화하긴 하는데, 그래도 만약에 책상을 이렇게 두들긴다 하면 이 소리도 되게 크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두드리면. 그래서 의도치 않은 잡음 뭐 이런 식으로 끈다든지 이런 거, 이게 그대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그 마운트 같은 게 있다면 거기다 고정시켜서 공중에 띄운다든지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마이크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이 마이크와 지금 여기는 로드의 NT1A 마이크가 있는데요. 조금 고가형의 마이크죠. 가격만 놓고 보면은 얘가 훨씬 더 가격이 많이 비싼데 이것과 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yeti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요. 같은 거리에서 지금 수음하기 위해서 비슷한 위치에 좀 놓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 녹음은 안 돼서 지금 따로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일부러 좀 여러 가지 말을 해보고 있습니다. 소리가 잘 녹음되고 있는지 보려고 잠깐 말을 안 했다가 말을 해보기도 하고 소리 잘 들어가는지 좀 보고 있어요.
로드의 NT1A를 이용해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잘 녹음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중이고요. 목소리가 잘 녹음될까요? 네, 지금 양쪽에 다 놓고 같은 위치에서 일부러 말을 해보고 있습니다. 녹음 잘 되는지 들어보고 있고, 이 전에 부분과 같이 비교해서 들어보시면은 목소리가 잘 녹음되는지 뭐 좀 차이점이 있는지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시 녹음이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그렇지만 각각 따로 들어보시면은 차이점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직접 사용해 보니까 상당히 음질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감도가 꽤 높은 마이크라는 느낌이 들고, 사용해 보니까 주변의 진동 또는 잡음 같은 게 의도치 않게 들어올 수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반대로 이거를 거꾸로 장점으로 활용하는 게 이 마이크의 장점이긴 합니다. ASMR이나 주변의 사운드 같은 걸 그대로 녹여 넣어서 어떻게 보면 영상이 좀 집중도를 높이는 그런 영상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마이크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 그냥 앞에서 그냥 말을 하는 용도로만 쓴다면은 조금 아까운 마이크가 될 수도 있고요. 대신에 ASMR 용도로 좀 약간 좀 특이한 음성을 넣는다든지 사운드를 갖다가 좀 많이 넣고 싶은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마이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용할 때 만약에 바닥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좀 많이 들어간다면은 이걸 띄어서, 요즘은 전용 마이크를 거치하는 거치대도 꽤 많기 때문에 그런 데다가 올려놓고 사용하시면은 더 좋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 마이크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참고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